그 본질의에 앞서 음, 우리 안전국장 강동선 국장님,
장 강동선입니다.
제가 지난 십사 일 그 교육위원회 회의를 좀 봤습니다.
네.
보고 정확한 이제 국장님의 발언을 보고자 자료 요청을 해서 회의록도 좀 보고 있는데, 어, 그 청소년 대중교통 버스비 무료 정책과 관련해서 우리 존경하는 강경문 의원님과 이제, 이제 질의응답이 좀 있었는데, 일단 좋은 취지의 사업에 대해서 어, 제언을 해주신 강경문 의원님도 참 훌륭하시고 한데 답변을 보니까 우리 강동선 국장님이 많이 속상하셨던 것 같아요.
네.
내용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어, 보도자료를 늦게 냈던 것은 금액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결정이 안 됐고, 또 제주도와 저희들이 엠오유를 맺어야 되는 절차와 제도적인 지금 조례 개정도 필요한데 그런 것들이 마무리가 안 되었기 때문에 보도자료를 선제적으로 홍보하는 것에 대하여 나중에 문제가 있겠다 생각해 그런 절차들이 어느 정도 갖춰진 다음에 하자라는 생각했는데 그게 안 돼서 많이 속상하셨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는 조금 다릅니다. 어, 틀리지 않은 선택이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기업이 아닙니다. 물건을 파는 그런 기업이 아니, 아닌데 행정은 어, 완벽해 보이지만 조금 더 신중하고 완벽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절차들이 마무리되지 않은 상황에서 보도자료를 먼저 하는 것은 지난 우리가 의회에서 계속적으로 어, 행정에 어, 견제를 해왔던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강동선 국장님의 어, 어쨌든 행동, 그리고 보여주신 모습은 틀리지 않았다. 굉장히 잘하신 선택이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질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일 번 화면 좀 띄워주세요. 어느 분한테 물어봐야 될지 몰라서 저거 도내 모 고등학교 정문입니다. 관련돼서 답변해 주실 분 계신가요? 이거에 관련돼서 문, 문의 좀 하고자 하는데.
예, 교육국장 김월령입니다. 제가 어, 예, 교육국장 김월령입니다. 제가 이 전임지가요 제주 제일고등학교이기 때문에 제주도학교 정문입니다. 아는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문입니다. 맞습니까?
예, 교문 맞습니다.
저 이십사 년 전에 기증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기증자, 학교 측 입장에서 기증자는 엘에이치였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국내 최대의 교문입니다. 맞습니까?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음, 제가 어제 갔습니다. 저기 어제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도민체전 때문에 왔, 갔다가 좀 이상해서 좀 보게 됐는데, 제가 가서 현장에 가서 딱 서보고 아차 싶었던 게 뭐냐면, 아, 학교에 불이 난다면 소방차가 못 들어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물어보니까 어, 한 사 개월 전에 언론에도 한번 다뤄진 거, 다뤄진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소방차가 이제 소방교육 관련해서 들어가려고 하다가 못 들어갔습니다. 이 내용 알고 계십니까?
예, 최근에 그, 그 건은 제가 알지 못합니다. 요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그 소방법에 따라서 어, 소방차가 진입이 불가능한지 가능한지를 실제로 해봤는데, 어, 유감스럽게도 진입이 가능했습니다.
못 들어갑니다. 아니, 그날 못 들어갔습니다. 당일날을.
그러니까 진입이 가능해서, 그때까지는 가능해서 저거를 소방법에 의해서 철거 대상이 되지 않아서 그대로 저기 교문을 활용하고 있는데, 학교에서도 저 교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소방법에 의해서가 아니고 실질적으로 교육을 위해서 어, 소방차가 들어갔는데 입구에서 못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관련된 영상은 언론을 통해서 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럼 정문이 안 되니까 후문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후문으로 한번 돌아봤습니다. 후문으로 들어가니까 후문은 별도의 뭐 설치물이 없어서 들어갈 수 있더라고요. 다만 두 번째 사진 보여주세요. 이렇게 또 막혀 있습니다.
예, 후문은 현실적으로 진입이 불가능합니다.
실질적으로 저 학교에서 화재가 나면 어, 소방차가 들어가서 화재 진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일 번 사진 보여주십시오.
그 최,
저거를 제거할 의향은 없습니까?
이건 교육청에서 제가 일방적으로 제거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학교와 학교 그, 어, 또 교육 주체들이 학부모 그리고 동문들과의 관계를 좀 고려해서 어, 의견이 어느 정도 조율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요? 왜 안 됩니까?
저도 그 학교 교장으로 재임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아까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이 소방차 진입 문제라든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지만, 현실적으로 저거에 철거에 대한 부분이 합의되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합의는 합의 대상이 누굽니까?
그 합의라기보다는 이것은 법률적인 합의라기보다는 어, 동문들과의 좀 저 철거에 대한 동의도 필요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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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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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잘, 뭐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아요, 내용을. 그 내용을 좀 아시는 분이 좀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강동성 부장님 좀 내용 아시죠?
안전국장 강동선입니다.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왜, 왜 철거가 안 됩니까?
저희들이 법적으로 지금 그 소방차가 저희들이 그때 확인할 때는 음. 소방차가 아슬아슬하게 통과를 했었습니다. 근데 소방차가 조금 키, 이 높이 사이즈가 크면 그러니까 예, 어떻게 어떤 자동차가 출, 어, 예, 그 현장에 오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를 저희들이 확인을 해서
네. 음. 못 들어가고. 네. 기본적으로 대형 화재일 경우에 소방차, 소방차 크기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저기는 작은 차량, 작은 소방차들밖에 못 들어가요.
네, 알고 있습니다.
소방본부에서 갖고 있는 큰 규모의 소방차는 아예 진입 자체가 불가합니다. 저기 철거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까? 그날 제가 언론을 통해서 좀 보니까 어, 저작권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데,
네, 맞습니다. 예, 저희 그 상징물을 어떤 조각가 분이 지금 저 설치를 한 어떤 저작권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된다라고 해서 저거를 축소를 해서 어디 보존한다든지 하는 방법들이 있을 것 같다라고까지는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정확히 잘못 알고 계십니다. 어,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저것 때문에 어저께 저작권법을 밤새도록 봤어요. 우리가 쉽게 말하는 저작권이라는 게 있어요. 저작권. 저작권에는 저작재산권과 저작인격권이 따로 있습니다.
네,
소위 말해 우리가 알고 있는 저, 그 뭐 이익이 발생돼서 그 이익의 권리를 주장하는 게 저작재산권입니다.
네, 네, 네,
저작재산권. 근데 저 조형물은 이익을 발생시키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저작재산권에 해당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저작인격권에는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저작자가 갖고 있는 권리인데, 아까 뭐 축소, 변형을 시키겠다 그러는데 그건 저작인격권에 대한 위반입니다. 왜냐하면 동일성 유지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작인격권에는. 저 설치를 할 때 주변 환경과 했기 때문에 저작자의 인격에 침해를 당한다 그래서 변형 또는 축소, 이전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철거가 있습니다. 철거.
네,
근데 철거 역시도 저작 인격권에 해당됩니다. 다만 저작 인격권이 보면 어, 저작권 십사 조 보면 일신, 일신 전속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작자 말 그대로 저 조형물을 만든 사람만이 갖고 있는 거여서 양도, 상속이 안 됩니다. 저거 만드신 분 사망하셨죠.
네, 사망하셨습니다.
사망과 동시에 저작 인격권은 소멸된 것입니다. 철거가 가능합니다. 왜 가능하냐? 저작권법 칠 조 보면 보호받지 못하는 저작물에 대한 조항이 있습니다. 그중 일 호가 헌법, 법률, 조약, 명령, 조례 및 규칙. 이 조 국가 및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고시, 공고, 훈련, 그 밖 이사, 이, 그 밖에 이와 유사한 것에 해당되는 것은, 이 법에 해당되는 것은 보호를 받지 못한다는 조항이 저작권법에 있습니다. 관련된 법이 일단 헌법부터 말씀드릴게요. 헌법 삼십칠 조 이 항에 보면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를 국가 안전보장, 질서 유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헌법을 가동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방기본법이 있습니다. 소방기본법 제십육 조 이 항에 보면 누구든지 정당한 사유 없이 출동한 소방대의 소방활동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 이십오 조 강제처분이 있습니다. 강제처분 삼 항에 보면 긴급하게 출동할 때 소방활동에 방해가 되는 주차 또는 정차된 차량 및 물건 등을 제거하거나 이동시킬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다른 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난안전법이 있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부분법에 보면 삼십일 조 재난 예방을 위한 안전 안전에, 어, 일 항 삼 호의 재난을 발생시킬 위험을 요, 위험 요인을 제거할 수 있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또한 이십오 조 사 항에 재난안전관리 책임기관의 장은 재난예방 조치 시 일 항 팔 호의 재난을 예방하기 위한, 어, 필요한 사항을 할 수 있다. 관련해서 저거는 유족분들하고 유족분들한테 저작 인격권은 상속이 안 됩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거는 저작재산권인데 저작재산권은 이익이 발생될 때 그 이익에 받은 권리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작권 중에 저작 인격권이 소멸되었기 때문에 저거는 강제 철거된다. 왜냐? 다른 법령의 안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무리 훌륭한 예술 중요합니다. 보존하고 가치를 이어받을 수 있겠지만 학생들의 안전보다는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이후에 검토해 주시고 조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의원님이 말씀하신 법령들을 또 검토하고 학교하고 협의들을 하면서 잘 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